아우씨, 개 힘들다. 이태석을
형 오늘 진화 터졌어요, 안 터졌어요? 터졌으면 가게. 형 제발 터졌다고 말해줘요.
라마님도 방송 중이네.
형 제발 터졌다고 말해줘. 형 제발 부탁이야. 터졌다고 말해줘.
아우 힘들어.
그냥 터졌다고 말해줘. 형. 피를 육진 도전 실패. 오케이 가겠습니다. 오보크리 십. <laughs>
안녕하세요. 진짜 오랜만에 방송 키는 건데 거의 일주일 만에.
자, 여러분들 제 방송으로 넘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디코 끄면 되지?
야, 무슨 소리야?
아 잠깐만.
자, 외질이 집 주소 말하겠습니다. 외질이 집 주소 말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 힘들어. 저 진짜 다 나와. 제 방송에 보는 애들은 다 잼민이어갖고 일모다 돌리자. 물론 너의 팀 상태는 중요하지 않아.
자, 제발
내 생각에 펑.
육진
내 생각엔 펑. 로고님 중이라고요? 아 그래요?
외질자
Hi.
언제 누를까?
아 근데 지금 이거 할 때마다 너무, <laughs> 너무 현타가 와요. 지금. 음, 펑.
깜짝아, 나 붙은 줄 알았잖아.
저랑 일모 하실 분 심심해요.
Good. 오케이. 깔끔 복구.
아 심심해.
킹 개색. 야, 놀러 와봐. <laughs> 아, 킹 저 자식 저거. 외질아. 야, 혹시 너 그러면은 그, 그 뭐야, 레호라고 그냥 쳐가지고 거기에다가 친추 보내.
네, 누구세요?